근데 이제 스님이 오늘 여러분이 보면 무등산 참 멋있죠.
네.
능선 한번 봐보세요. 너무 멋있잖아요.
아, 너무 예뻐요.
스님이 생각할 때 우리가 세상을 살 때도 있잖아요. 너무 막 곱게만 살라 그러면 좀 피곤하고 힘들죠. 근데 너무 또 철도 그래요. 너무 강하면 부러지기 쉽거든요. 연한 연철이 부드럽고 굴곡지면서 부러지지도 않고 참 좋습니다. 근데 세상 살면서도 내가 막 너무 곧은 성격보다는 좀 너글너글하니 살아가면 좀 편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 한번 우리 무등산 능선을 한번 봐보세요. 만약 이 능선이 이 곡선이 아니고 직선이다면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을까요? 그죠? 곡선이니까 너무 아름답잖아요. 이게 우리가 세상 사는 것도 항상 내가 항상 옳고 항상 강하게만 살면 참 힘듭니다. 근데 저렇게 이 능선을 이렇게 보더라도 곡선이니까 참 아름다움을 이렇게 갖고 있듯이 세상 살다 아마 그래요. 그래서 이제 스님이 이제 근데 절에 오셨으니까 부처님 말씀 중에 우리 금강경 혹시 여기 불자분들 계신 금강경 한번 들어보신 분, 금강경이 뭔지 한 번도 없죠. 그 금강경이 가면 우리 불교의 소위 경전입니다. 부처님 말씀에 거기에 보면 무슨 말이 나오냐면 무유정법이란 말이 나와요. 무유정법은 뭐냐면 세상 부처님이 깨달음으로 가는 법에도 이제 부처가 되는 법에도 정해진 법이 없다 그래요. 결정된 바 법이 없다 그러거든요. 그 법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어떤 사람은 뭐 기도를 많이 해서 부처가 되는 사람이 있고 또 여러분들처럼 밖에서 많이 봉사활동하고 남한테 도와주고 자비로운 어떤 생각으로 또 부처가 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분은 스님처럼 이렇게 경을 많이 보고 책을 많이 봐서 거기에 물리가 터져서 또 스님 부처는 아니지만 부처의 단계까지 가는 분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부처가 되는 법도 정해진 법이 없어요. 그거는 뭐냐면 내가 어떤 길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거기에서 부처가 되고 또 깨달음이 이루어지고 그러거든요. 이게 여러분이 생각할 때 세상 사는 법도 마찬가지. 지금 여러분이 바로 정면에 보이는 자기가 천왕봉이죠. 저 천왕봉은 동쪽에 있습니까? 서쪽에 있습니까? 북쪽에 있습니까? 남쪽에 있습니까?
이쪽.
어?
보는 위치가 틀린.
유치해서 다
그래, 맞아요. 예를 들어서 스님이 그래서 이 얘기를 꺼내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이 볼 때 여기서 바라보면 동쪽이에요. 그죠? 부산에서 바라보면 서쪽. 그죠? 제주도에서 바라보면 북쪽. 서울에서 바라보면 남쪽이잖아요. 그럼 무등산 정상 가만히 있거든요. 내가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이 동서남북이 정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사는 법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생각할 때 부자하고 가난한데 어디가 있어요? 부자 이건희가 부자일까? 아니 이재용이가 부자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생각할 그 사람 물질적인 것만 바라보니까 그 사람은 부자라고 얘기를 하거든. 안 그래요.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내 아파트 뭐 30평이 됐든 25평이 됐든 뭐 27평이 됐든 내가 살기 편하면 이곳이 가장 행복한 곳이니까 내가 제일 부자인 거예요. 이건희를, 이재용이나 이건희를 잣대를 대고 살면 나는 가난한 사람이고 나는 못난 사람인데 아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는 법도 내가 어떻게 시계바늘을 돌려놓냐에 따라서 내 행복과 불행이 다 거기가 있어요. 그죠? 여러분들 여기 올라오면서 한번 제가 무등산 바라보면서 야, 무등산 아름답다. 참 좋다. 그죠?
네.
근데 어떤 분은 여기 계단 올라오면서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그랬을 거예요. 근데 여기 무등산 보는 게, 아, 이것 좀 보려고 내가 여기 왔나 그러면 어떤 분은 여기 올라와서 이걸 바라보면서 참 아름답다 하시면 극락세계에 와 있는 거고, 아, 나 힘들어 죽겠네, 이걸 왜 왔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여기를 봐도 아름답지가 않아요. 그 사람 지옥세계에 있어요. 그럼 지옥과 극락은 어디가 있어요?
내 마음에.
자, 이게 무위정법이에요. 그러니까 부처님 말씀은 어려운 게 아니고 그냥 우리 생활 속에 다 있는 거거든요. 우리 해인사가 84,000 대장경이 있는데 그거 딱 마음심자 하나 딱 쳐버리면 그 8만 대장 그 안에 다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여러분이 힘이 들고 뭐 하더라도 오늘 스님 한 얘기를 가끔가다 한번 되새겨 보세요. 아, 내가 왜 힘들지? 나 저 사람보다 나는 더 좋은 걸 갖고 있고 저 사람보다 나는 건강을 더 갖고 있어. 나는 지금 행복한 사람. 아무리 돈 많아도 만약 병원에 요양병 누워 있어 보세요. 그 사람 행복하냐고 가서 물어보세요. 아니잖아요. 내가 더 행복하잖아. 응? 그러니까 모든 행복과 불행도 다 내 안에 내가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 다 결정된다는 거. 아셨죠?
네.
그러니까 갑자기 스님이 와서 따로 이거 법문이 아니라 우리 부처님 무위정법이라는 금강경에 딱 구절을 가지고 내가 여러분 한 말씀 드렸어요. 어쨌든 우리 그 무등산 이렇게 잘 보호해 주시고 또 잘 이렇게 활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